왓슨스에 왔다, 디렉터 파이가. <laughs> 네, 오늘은 왓슨스에서 숨은 꿀템, 합격템, 탈락템 카테고리별로 찾아볼게요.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디렉터 파이입니다. Happy New Year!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18년도 첫 번째 영상인데 이렇게 인사를 하게 돼서 즐겁습니다. 오늘은 왓슨스예요. 올리브영을 갔으니 왓슨스. <laughs> 다음에 왓슨스를 가야죠. 이제 어디를 갈지 몰라. 다음엔 다 기다려주세요. 왓슨스는 숨은 꿀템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구석구석 가가지고 뒤져왔습니다. 뭐가 있는지 한번 함께 가보실까요? 영수증이에요. 왓슨스에서 샀는데 일반적으로 광고 많이 하고 이런 거보다는 SNS에서 뭔가 이렇게 뜨고 있거나 뭔가 많이 올라오는 거, 그런 거 위주로 오늘 해볼 거예요. 먼저 스킨케어. 자, 먼저 마이 beauty 다이어리 흑진주 마스크는 탈락이에요. 문제는 트리에탄올아민이 있어요. 다른 거는 뭐 페녹시랑 향료 있어서 아주 나쁘진 않지만 트리에탄올아민은 스킨케어 제품에는 하나 들어가도 안 된다, 비추천이다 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탈락입니다. 아벤느 젠틀 토닉 로션 탈락인데요. 심플한 성분 구성은 참 괜찮아요. 문제는 향료가 두 번째 있어요. 향료가 두 번째면 거의 body mist 수준이거든요. Body mist. 이건 향수인가? 뭐 이런 정도인데 사실 토닉 로션에서 두 번째 들어있다는 거는 민감한 피부한테는 추천드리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탈락입니다. 라운드랩 1025 독도 토너는 합격이에요. 요거 좀 궁금했어요. 많이 적어주시더라고요. 독도 토너. 얘는 성분이 미니멀해요. 피해야 할 애들은 다 알아서 뺐습니다. 그러나 보습, 일일 일물 할 정도의 그런 토너는 아니고 닦아내는 토너로서 그냥 물 같은 애로 괜찮다. 요 정도입니다. 판테놀, 베타인 이런 성분들이 있어서 약간 보습도 주려고 노력은 했어요. 하지만 닥토 쪽에 가깝고 용량이 이만해요. 그래서 그냥 푹푹 쓰셔도 괜찮을 그런 아이입니다. 합격. 다음은 멘소래담 더마릴리프 에센스 로션인데 제가 요 아크네스 라인 얘네들이 성분 배합을 엄청나게 신경 써서 했고 만든 티가 팍팍 납니다. 판테놀이라든지 시카, 병풀 추출물 성분들을 많이 넣는데 그 성분들 함량을 높이려고 되게 노력을 했고 제대로 써 있어요. 용기에 보면. 민감한 피부, 오일에 반응하기 쉬운 피부를 위해서 천연 오일을 아주 조금 소량 넣습니다. argan tree kernel oil 뭐 이런 정도? shea butter도 있는데 소량. 대신 cyclomethicone, 뭐 dimethicone을 이것도 많이는 아니고 소량 막 형성을 좀 해주고, 판테놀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는 성분, 나이아신아마이드 미백 성분, 마데카소사이드 피부 진정 이런 성분들을 적절하게 배합을 했다. 그리고 salicylic acid, 아까 토너에서도 있었는데 얘가 있어요. Salicylic acid는 BHA 성분이라서 좁쌀 여드름, 뭐 whitehead 이런 걸 좀 녹여줍니다. 가볍게 저자극으로 용량을 조금 쓰면. 요 정도는 데일리 스킨케어에서 괜찮다라고 하는 부분이라 합격이고 추천입니다. 멘소래담 아크네스 더마 릴리프 리커버리 크림, 판테놀 5%, 5%니까 유효 성분이 굉장히 도움이 될 정도다, 이렇게 봐야 되고, 마데카소사이드는 3000 ppm, 프로폴리스는 11,700 ppm 이렇게 딱 표시가 되어 있어요. 보습 피부 장벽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 배합을 잘 했고, 피부가 갑자기 변했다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거의 접촉성 피부염일 확률이 높아요. 클렌징을 과도하게 했거나 잘못했거나 화장품을 너무 많이 발랐거나 잘못 발랐거나 이런 분들의 경우 단순하고 심플하면서 효과, 유효 성분이 좀 함량이 많이 있는 걸 바르면 조금 진정이 된다, 이런 느낌이에요. 월리 멀티 올인원 로션, PG 하나, 향료 이렇게 두 가지가 뒤쪽에 소량이 있습니다. 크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고, 이거는 좀 올인원이라 바디 로션, 뭐 핸드 로션 이렇게 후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로션이라 합격으로 올렸습니다. Hydrogenated polydecene, caprylic capric triglyceride가 피부 자극은 줄이면서 막 형성도 튼튼히 잘해줘서 되게 촉촉하다 이렇게 느껴지는 핸드크림하고 바디로션, 립밤에 많이 들어간 성분이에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포레스텐 지우개 패드 시즌2 클렌징 패드도 좀 많이 해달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한번 골라봤어요. 애매입니다. 애매. 일단 목적이 클렌징 패드니까 betaine salicylate가 있어야죠. BHA가 있어서 저자극으로 각질, 블랙헤드, whitehead 좀 녹여줘야 되니까 오케이. 어성초 추출물이 이거 boosting 시켜주고 진정시켜주니까 오케이. tea tree oil도 마찬가지 이유로 좋아요. 보습제도 글리세린, 디프로필렌 글라이콜이 있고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네 번째 있어서 미백 효과는 주기 괜찮은 제품이다. 자, 지금까지 스킨케어 숨은 꿀템 살펴봤습니다.
얘 괜찮더라고요. 루나 컨실러 팔레트. 첫 번째가 기본템. 제 피부를 적당히 가려주는 기본템이고 요 옆에 있는 애가 진한 애예요. 그러니까 커버력이 강해 더. 얘보다 조금 진하고 커버력도 강한 애. 얘는 저 약간 붉은기 생길 때 저는 히터의 직방입니다. 붉은기가. 여기에 잡아주는 거. 얘는 연보라색은 darkening, 다크서클, 이런 다크서클 부위. 얘가 약간 pearl glow처럼 하이라이트 주는 부분. T존 요런데. 그 다음 저는 요 C존 요렇게 해서 광 요렇게 나게 할 때 shading. 턱 주변 nose shading 이렇게 어둡게 shading 줄 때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브러쉬가 이렇게 사선 뾰족한 애랑 둥근 애 이렇게 돼 있어서 필요에 따라 사용하기 좋게 돼 있더라고요. 성분은 best of best는 아니에요. 중간 정도예요. 중간 정도이지만 필요한 템, 왓슨스에선 필요한 템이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넣었습니다. 다음은 스틸라. 어떻게 탈락이에요. 이 영롱한 반짝임, 발색, 밀착력, 지속력 때문에 마니아가 굉장히 많은데 저도 왓슨스에서 테스트를 해보니 좋기는 하더라고요. 마이카와 알루미늄 이런 게 앞쪽에 2, 3번째에 다 들어가 있어서 뭐 좋을 수밖에 없기는 합니다. 그런데 얘는 트리에탄올아민이 있어요. 소량이긴 해서 살짝 넘어갈까 했지만 펄 glitter 제품들은 사실 점막에 바르잖아요. 되게 예민한 부분이라 트리에탄올아민은 이렇게 눈 관련 질환, 그 다음에 모발, 뭐 건조증 이런 걸 일으키기 쉬운 성분이고 뭐 한두 번 바른다고 어떻게 되진 않겠지만 이 우리가 메이크업을 매일 daily로 여러 번 바르게 되잖아요. 그래서 눈 점막에 자주 바르게 되면 눈이 건조해지는 건 뭐 어쩔 수가 없다. 가끔 꼭 필요할 때만 쓰는 걸로 해요. 웨트 앤 와일드 컬러 아이콘 글리터 싱글. 왜 이렇게 용량이 작은 거는 전성분 표기를 다 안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슈렉이에요. 슈렉이야 세상에. 크림 타입이라서 촉촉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시즌에 괜찮다 했는데 이 촉촉함을 미네랄 오일로 잡았어요. Sorbic acid, 피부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는 sorbic acid 있고 acrylate copolymer 미세 플라스틱도 있고 그래서 탈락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발견한 아이는 이클립스. 이클립스 Lively Liquid Glitter Shadow는 합격이에요. 발색은 밀착력 이런 거는 사실 스틸라를 따라가지는 못하지만 성분은 훨씬 좋습니다. 합성 플로고파이트 이런 게 이제 펄 만들어서 이제 밀착력 높여주고 이런 성분인데 그냥 그 정도고 주의 성분은 페녹시에탄올 방부제 하나입니다. 마이카 titanium dioxide 있지만 소량이고 이 정도는 눈 점막에 눈가 가까이에 발라도 괜찮다. 요런 애 합격입니다. 다음은 부르주아 스프레드 벨벳. 일단 뭐 향료 phenoxy 말고는 적색 201호와 202호 두 개로 컬러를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의 성분으로 립스틱을 만들었다. 부르주아가 신경 써서 성분을 배합했다라고 볼 수 있어서 칭찬해 요겁니다. 다음은 로레알 파리 샤인 온 라커 스틱. 얘도 합격입니다. 선미 립스틱이라고 광고를 많이 했구나. 적색 218호, 202호, 황색, 청색 다 들어간 색소 빼고는 향료 하나 있어요. 향료 딱 하나. 주의 성분은 8개인데 나머지는 색소니까 빼고 향료 하나라서 합격입니다. 다음은 루나 롱래스팅 팁 컨실러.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제가 했거든요. 컨실러 편에서 탈락! 성분이 바뀌었나 하고 봤더니만 그대로예요. 그대로 파라벤을 고집하고 있고 그대로 talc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탈락. 그런데 이 똑같은 이름으로 된 아이 중에 얘가 1, 2, 3으로 돼 있잖아요. 1, 2는 성분이 슈렉이에요. 탈락인데 3호, 그러니까 brightener죠. Brightener. Brightener 얘만 합격이에요. PEG 딱 하나, 향료 요 정도. 근데 너무 앞쪽도 아니라서 이 정도면은 합격입니다. 다음은 루나 에센스 수분광 팩트, 에센스 수분광 에메템입니다. PEG 2개 향료. 요 정도는 기본 혼합 자차에. 사용감은 나쁘지 않으나 베스트, top은 아니다. 이런 정도입니다. 우드버리 스테이 24 아이라이너. 나름 유명템이죠. 지금 이게 제가 세 가지를 봤거든요. 스테이 블랙, 스테이 브라운, 스테이 룩스 브라운. 셋 다 거의 유사해요. 성분은 유사하고 딱 미세 플라스틱이 딱 하나씩 들어있어요. 마이카, 이소도데칸 뭐 이런 게 이제 착붙이 성분이에요. 꼭 쓰는 성분인데 아이라이너니까 얘도 썼어요. 미세 플라스틱만 빼주세요. 16 브랜드 슈퍼스킨 마스카라인데 얘는 애매해요. 쭉 보면 전성분만 보면 오, 되게 좋은데? 이렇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phenoxyethanol 딱 하나가 주의 성분인데 문제는 acrylate copolymer가 미세 플라스틱입니다. 그러니까 미세 플라스틱을 넣는 이유는 밀착력을 높이기 위한 거죠. 이게 마스카라니까. 두 번째 있어요. 함량이 굉장히 높다는 거고 그 이유로 탈락은 아니고 애매템. 다음은 16 브랜드 중에 비비킹 파운데이션도 넣어봤어요. PG 2개, 페녹 향료니까 사형제. 기본 사형제고, 그리고 titanium dioxide하고 ethylhexyl methoxycinnamate 혼합 자차를 베이스로 한 BB입니다. 이글립스 블러 파우더 팩트 100만 개 판매 돌파? 뭐 이렇게 막 써 있어서 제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래? 어디 좀 보자 하고 딱 봤는데 탈락이에요. 피지 흡착 짱이야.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1번 탤크, 2번 마이카, 실리카, titanium dioxide 4번까지 뭐 어마어마하게 막 착붙이, 조여주는 애, 말려주는 애 이렇게로 돼 있어요. 다음이 나일론 12, 미세 플라스틱 있고 막 엄청 조였는데 그거를 그래도 좀 촉촉하게 잡아주는 건 미네랄 오일로 했습니다. 그러면 사용감은 정말 좋아요. 정말.
그래서 많이 판매가 되지 않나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탈락이죠. 여기까지 메이크업 제품들 성분 합격 탈락 살펴봤어요. 하치카 딥 모이스 샴푸 요건데, 이거는 왜냐면 SNS 광고나 뭐 아무튼 홍보를 하던지 뭔가 눈에 많이 띄었어요, 저한테. 얘는 애매입니다. 애매고 아우 향이 너무 진해. 소녀소녀 여자 여자 이런 향이라 제 스타일은 아닌데 제가 top으로 뽑은 애들은 좀 마일드한 애들이 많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얘는 조금 강한 애입니다. 이유는 cocamidopropyl betaine과 PEG40 hydrogenated castor oil, 얘가 계면활성제예요. 계면활성제는 유효 성분들이 잘 섞이게도 하고 또 다른 하나는 세정 역할. cocamidopropyl betaine은 지성 두피에는 필요하기 때문에 목적성 오케이. 멘톨이 있어요. 멘톨의 역할은 두피를 좀 시원하고 개운하게 해주는 거라 지성 두피에는 괜찮겠죠. 지성 두피가 아니고 아주 자극이 조금만 있어도 두피, 머리 탈모 있고 이러신 분은 더 저자극 샴푸를 쓰시면 됩니다. 제이숲 헤어 워터팩인데요. 전성분 중에 한 반 정도가 좀 유의미한 성분들입니다. 뭐 편백수, 판테놀, 동백오일, 마카다미아씨 오일, 아르간 오일, 베타인, 뭐 이런 부틸렌 글라이콜, 소듐 hyaluronate 이런 애들이 있고요. 디메치콘 세 번째 있어요. 이거는 아주 썩 마음에 들진 않지만 사용감 자체를 아예 무시할 수 없다는 점에서는 오케이. 그리고 myristyl alcohol은 안정제, 그러니까 잘 섞이게 만들어주고 점증 역할을 하는 애고, 뭐 cocamidopropyl betaine으로 laureth 3, laureth 20 이런 애들이 세정제예요. 중간 위험도 정도 되는데 이걸로 잡았어요. 그리고 cetrimonium chloride는 정전기 방지제 뭐 이런 거예요. 살균 보정제 역할. 다음은 헤스크 아르간 오일 repairing 샴푸인데 성분이 보면은 methyl isothiazolinone과 methyl chloro isothiazolinone, 그러니까 그 가습기 살균제 성분으로 알려진 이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이걸 넣는 화장품 회사가 있다는 실화냐. 정말 충격받고 왓슨스 가서 사진 찍었잖아요. 전성분. 아직도 이걸 넣는 회사가 있어? 이러면서 주의 성분은 향료, PEG, 페녹시 3개밖에 없으나 가습기 살균제 성분 때문에 탈락! 다음은 메리트 미라클 아르간 오일 오리지널. 아르간 오일이 역시 겨울이라 인기가 많죠. 아르간 오일, 기름야자 오일, 마카다미아씨 오일, 스쿠알렌 좋은 건데 이렇게 있어서 괜찮나 싶죠. 근데 다만 ethylhexyl methoxycinnamate, 유기자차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뭐 함량이 예를 들어 높아서 유의미하게 자외선을 차단해준다 이런 것도 아니고, 함량이 너무 작아서 거의 무의미할 것 같은데, 유의미하지 않을 것 같은데 들어가서 저는 탈락입니다. 자, 다음은 온더바디 카카오 라이언 핸드버터. 너무 좋아. 귀여워요. 일단 성분은 합격입니다. PEG가 하나 있지만 소량이고 핸드크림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온더바디 라인 중에 얘는 네오 핸드크림 베이비 파우더야. 성분은 비슷해요. PEG 하나, 향료 하나고 그래서 괜찮다인데 부들부들해서 쏙 흡수돼요. 합격입니다. 다음은 메디힐 라임 프렌즈 테라핀 핸드 마스크. 얘는 그러니까 손장갑이에요. 손장갑을 껴서 파라핀 팩을 해줄 필요는 있다라고 할 때 앞쪽엔 글리세린, 부틸렌 글라이콜, hydrogenated poly, 이것도 완전 보습제예요. 이런 게 있고 판테놀, 시어버터, 세라마이드 NP, 아르간 오일, 아데노신 나이아신아마이드. 아니 무슨 핸드에 주름 기능성, 미백 기능성 넣고 피부 장벽 성분, 뭐 탄력 성분 다 넣었어요. <laughs> 그래서 괜찮다. 가끔 하기에 괜찮은 템이다. 합격입니다. 자, 지금까지 바디 헤어 제품 살펴봤습니다. 일단 비페스타 클렌징 워터 브라이트닝 탈락이고요. PEG 4개와 페녹시에탄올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스트 성분 배합은 아니다 라고 해서 굳이 추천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른 애들 괜찮은 애들이 더 많아요. 한스킨 클렌징 오일 and 블랙헤드. 얘는 일단 AHA를 메인으로 잡았더라고요. 그러니까 클렌징 오일에 AHA를 넣는 배합은 조금 신선하긴 해요. 괜찮긴 한데 미네랄 오일, 올리브 오일, 해바라기씨 오일로 잡고 세정은 이제 PEG로 잡았고 citric acid, glycolic acid 21 ppm, malic acid 21 ppm, lactic acid 21 ppm, tartaric acid 0.07 ppm 이런 식으로 acid 성분들 AHA로 각질 제거, 뭐 블랙헤드나 좁쌀, 여드름을 좀 잡아준다 이런 컨셉인 것 같아요. 이렇게 미네랄 오일과 PEG로 이 여러 가지 기능을 냈다는 점에서 탈락입니다. 맨소래담 아크네스 더마 릴리프 모이스처 폼 클렌저. 성분을 보고 만드는 데가 틀림없다. 세정 역할로 sodium coco 1 glycinate, lauryl betaine, 가능한 저자극 세정 역할하는 기능하는 성분들로 잡았습니다. EWG 다 낮은 등급으로 다 배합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괜찮게 보는 건 이제 글리세린 보습제가 1번에 와 있다는 거, 정제수 앞에 폼 클렌저인데 안 당기는 성분 배합입니다. 핵심은 no acid. 그러니까 이 acid 성분들은 PAR 성분도 주의 성분도 아니긴 합니다. 이 acid가 함량이 굉장히 높으면 지성에게 좀 많아요. 그래서 모공이 막힐 수 있다거나 폼 클렌저가 건조해집니다. 이 폼 클렌저에는 no acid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포인트 딥클렌 클렌징 크림.
이거 왕건이 되게 크죠? 근데 얘는 합격이긴 합격인데 PEG가 하나 있어요. PEG가 세정 역할하는 PEG 100 stearate가 있고요. 향료 phenoxy, 방부제랑 향료는 뭐 일단 세정제에서는 넘어가는 걸로 하죠. 합격시킨 이유는 목적성에서 미네랄 오일 대신 petrolatum 써서 그 말하자면 세정력을 높이고 촉촉하게 지워주는 역할을 했다. 요건 칭찬. 그래서 합격으로 올렸고 여기까지 클렌저 제품 합격 탈락 종류별로 하나하나 알아봤습니다. 먼저 클렌저부터 순서대로 갈게요. 클렌저는 더마릴리프 moisture 폼 클렌저 뽑았어요. No acid, 지성, 수부지, 건성 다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얘가 약산성이죠. 제 기준으로 요 정도 파운데이션 바르고 컨실러까지 하고 아이라이너, 마스카라를 한 상태로 지웠을 때 90% 정도는 세정이 돼요. 세정 성분이 요 정도면 아이도 써도 되고 민감성 피부 괜찮은 세정 성분이라 저자극 성분이라 추천. 라벤더 오일 냄새가 많이 나요. 여기에 반응이 있는 분들만 테스트해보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로폴리스, 마데카소사이드, 판테놀 잘 배합된 정도의 비율로 잡아서 건조해지지 않는다는데 점수를 많이 줬습니다. 사실 포인트 딥클린 클렌징 크림 요거를 할까 말까 했어요. 가격도 워낙 싸고 추천을 할까 하다가 제가 집에서 큰 수분크림이 있거든요. 성분이 조금 애매하거나 별로여서 안 쓰는 수분크림이 있습니다. 문질문질 한 다음에 물로 씻어내거나 물티슈로 닦아내면 보이시죠? 수분크림이랑 거의 비슷해요. 수분크림으로 쭉 해서 닦아낸 다음에는 물 세안을 하셔야 되고 지성일 경우에는 약산성 폼 클렌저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클렌저는 어쨌든 제가 클렌저 모든 것으로 다시 한번 할게요. 스킨케어 할 때 필요한 거는 아크네스 더마릴리프, 판테놀이 5% 이상이다. 함량이 높다. 그리고 이건 거의 이제 시카크림 같은 거죠. 더마 cosmetic 같은 거라고 봐야 되고, 좁쌀, 여드름, 지성 피부, 수부지 이런 피부에게 진정시키고 피부 장벽을 좀 강화시켜주는데 도움을 주는 정도의 크림이라고 보면 돼요. 토너 하나 쓰고 얘를 바르든가 아니면 저는 수분크림으로 지우고 물 세안하니까 요거 하나만 바르면 건조하진 않습니다. 바르고 자면. 아침에 선크림 바르기 전에 요거 바르면 어느 정도 막 형성도 되고 속보습도 어느 정도 되고, 제가 썼을 때는 보송하면서 촉촉한 느낌이에요. 보송하면서 촉촉한 느낌. 이글립스. 이글립스가 컬러는 몇 가지지? 8가지. 8가지인데 그 중에 2번 샤인타임이 품절이더라고요. 못 샀어요. 그걸 사려고 그랬는데. 은은한 골드라 여기저기 다 바를 수 있는 애고, 얘는 샴페인 골드예요.
근데 사실 저는 샴페인 골드가 더 좋기는 해요. 저는 이런 색이 더 좋아요. 조금 더 진한 색이 더 좋기는 해요. 성분이 pearl glitter shadow 중에 굉장히 좋다. phenoxyethanol 딱 하나. 발색력이나 이런 게 이 정도 되면 성분도 좋고 이 정도면 괜찮다. 그래서 얘는 디파가 살템 아이라이너 우드버리. 제가 블랙은, 스테이 블랙은 너무 까맣더라고요. 너무 까매서 부담스러웠고, 브라운은 좀 밝고, 얘는 룩스 브라운, 브라운 같은 애. <laughs> 요 정도라 스머지 스머지하면 약간 아이섀도우처럼도 사용할 수 있는, 제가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런 의미로 괜찮다. 좀 깎아 쓴다는 게 귀찮긴 하지만 일단 성분이 좋은 애 만나기 어려워서 뽑아봤어요. 미세 플라스틱만 빼주세요. 다음 디파가 살템은 핸드버터. 귀여운 귀여운 라이온이고요. 얘는 성분은 비슷해요. 더 부들부들한 로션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제 타입은 아니고요. 저는 이렇게 좀 풍성한 버터 같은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얘를 선택했어요. 향이 바나나 우유 향이에요. 정말 이게 퍼져요. 이 주변이 다 바나나 우유 향으로 펴지고요. 얘가 밤 같아. 연고랑 밤의 중간? 열로 녹이는 거예요. 체온으로 이렇게 녹이는 거예요. 그래서 두툼하게 버터를 발라주는 느낌으로. 근데 한 5분쯤 지나면 이렇게 막 끈적거리고 위에 들떠서 남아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안 바른 쪽, 바른 쪽. 되게 촉촉해요. 편안하고. 그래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귀여움이면 뭐 핸드크림으로는 괜찮다. 핸드크림 너무 비싼 거 사실 필요 없고요. 꼭 살 필요는 없어요. 집에 남아있는 수분크림 중에 되게 막형성 높은 애들 있죠. 얼굴에 바르니까 트러블 올라왔어 이런 애들 손에 바르시면 돼요. 덜어서. 메디힐. 얘는 가끔 쓸 템으로 보여드릴까? 비싼데 이거. <laughs> 아, 근데 디자인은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 곰돌이라서 제 취향은 아닙니다. 곰돌이 곰돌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두 장 이렇게 생겼고 엄청 촉촉한 아이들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이렇게 끼고 얘를 쫙 붙이세요. 쫙 붙여서 묶어주세요. 안 날아가게 묶어주시면 되고, 이거는 이 정도 수준이면 거의 뭐 남자분들이나 손 크신 분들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20분 정도 쉬다가 이렇게 빼내면 파라핀 쉐어버터 아이들이 묻어 있습니다. 얘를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면 됩니다. 촉촉하게. 지금 손이 엄청 촉촉해졌어요. 핸드크림, 핸드팩은 여러분들이 요청이 많이 있어서 일단 왓슨스에서 찾아봤고요. 제가 종류별로 하나씩 넣으려고 디파가 돈 주고 살템에서 노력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디파가 돈 주고 살템 마쳤습니다.
다행히 제가 갔을 때 왓슨스 세일이어가지고 이 전성분표 보면서 장바구니에 담느라 <laughs> 되게 힘들었어요. 눈치 보면서 <laughs> 넣었는데 여러분들도 피부 타입 니즈에 맞춰서 고르시면 돼요. 그럼 여기까지 왓슨스 카테고리별 숨은 꿀템 그리고 디파가 돈 주고 살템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에 또 너무나 재밌고 유익한 기획으로 만나기로 해요. 빠밤.